구등이다 우리.
음. 탑 텐 들었다. 탑 텐이다.
탑 텐이다. 아 겁나 웃기다.
아, 물에 먹고 싶다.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s.
Communication relay offline.
아, 로딩 너무 길어.
불러요.
못 불렀다, 못 불렀다.
불러요.
왼쪽은 일 그룹이고 이 번이 오른쪽이에요.
방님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네, 마초레이님.
오른쪽, 오른쪽.
얘 끝나고 시참 레이드 할 건데. 음. 아, 그리고 미니건 잡으신 분은 두 번 못 굴리더라도 일어날 때 가방을 좀 깨놓으면은 이동해서 빨리 깨지더라고요. 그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 제가 제자리에서 두 번 깼었는데.
그러니까 그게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직.
다 떨어져요. <laughs> 너무 운이야.
아, 죽었어.
신님 살려주세요.
쭉 빼갖고 잘랐고.
오케이.
근데 그때 했을 때는 그냥 제가 계속 잡고 있었거든요. 안 놓고.
음, 몇 번 한번 해보죠.
두 번째 줄 나와요.
아이스크림 가져오다 발 찍으셨어요. 아유, 아프겠다. 아, 발 찍을 때 진짜 아픈데.
<laughs> 헤드 데미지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한 방에 다 죽는데 애들이?
<laughs>
우린 작정하고 <laughs> 이죽 내줄 건데.
오케이, 앞에 뚝배기 나왔고 뒤에 헬기.
앞에 경주가 안 되네.
라면 끓였는데 라면 들고 오면서 이렇게 발가락 찍히면 진짜 아픈 건 아프지만 서럽던데.
어, 뭐야, 뭐야.
<laughs> 옛날에.
저 애기들 레골 밟았을 때.
<laughs>
진짜 레고는 왜 그렇게 만들어놨어?
아, 그거랑 실로폰 그 채로 머리 맞았어요.
필로폰 채로 머리를 맞았다고?
그 애들 막 흔들다가 그 옹골찬 실로폰 채 맞으면 진짜 머리 깨져요.
아 진짜 그거.
아, 맞다. 실로폰 또 명, 명칭 변경돼갖고 뭐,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진짜 크리 뜹니다, 머리.
그리떠요.
아, 그거 아파요, 진짜.
아까처럼 세도님이 해주세요. 아, 이번에 제가 실수 안 하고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베이스 있다. 와 진짜 맛집인다 진짜. <laughs> 미치겠네.
<laughs> 자, 세도님 해주시고.
뒤에
레고는 살인무기.
잡고. 선생님이 거기 신선한 플레이 했어요.
네.
뺐어요.
하나, 둘, 셋.
어, 이번 되겠다. 두 번 굴려요? 두 번 굴렸어요, 이번에? 두 번 굴렸어요.
나 그냥 때려. 급해가지고 그냥 때려.
내가 가릴 것 같아서
이번, 이번, 어, 이번 안 돼요.
이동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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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데리고 와요, 빨리. 주지 말고.
아, 제가.
죽으면 안 돼.
노트북 네 개다, 네 개다, 노트북 네 개다. 한 번 더 깨봐요, 이거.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아, 안 되네. 다시 오버, 다시 오버.
닦어, 닦어, 닦어.
A 끄는 중.
이거 잘하면 안 끄고 되겠는데? 왔어, 왔어, 왔어. 이제 거의 다 왔어. 어쩔 수 없어. 앞에 거, 앞에 거. 바뀌었어요. 어글, 어글 바뀌었어요. 박테리아님으로.
올라와요.
어글 바뀌었어.
이동, 이동, 이동. 어글, 어글 짜 이동. 그냥 튀어요, 튀어요. 그냥 데리고 와, 그냥 데리고 와, 그냥 데리고 와. 아이고.
나한테 어글 끌렸어. 오버딜 넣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쫄쫄쫄쫄.
이거 부숴야 돼, 부숴야 돼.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 brought in.
아, 뭐야? 나 왜 죽어?
뒤에 뒤에. 아이고, 저거 저거 때문에.
수 있어?
아, 쫄 때문에 엄청 시간 오래 걸렸네. 감사합니다.
개피, 개피. 짤,
아, 그 마지막에 올라와서, 아, 그 마지막 올라오기 전에 죽였어야 했는데, 그죠? 아깝다.
자, 아까 들었죠? 어떻게 하는지.
거기부터 잡고.
네. 바꾸자마자 거기부터 잡고 바로 여기에서 스나질 해, 해야 되는 거예요. 들 들어가요.
음.
그쪽도 아마 중첩 안 차였으면 같이 때려.
그러면은 그냥 B방으로 이동하지 말고 A방에서 잡죠? 위치를?
네, 바로 잡아야 돼, 바로.
네. 이동하지 말고 그냥 A방에서 위치를 잡아버리죠. 어차피 엘베도 L방이잖아요. A방에서 올라가잖아요.
그쵸, 그쵸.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어, 도바키님 나가셨네.
Patch into that terminal.
네.
See what we can find.
상처받고 나가셨나
Transfer.
상처받았어.
그 영원이라 그래가지고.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도바키님 지갑 너무 사실 저번에도 맨 처음 시작할 때도 삼십구 시간 했어요. 매니저 진짜 한번 한 방 이러면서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머리요, 머리.
하나, 둘, 셋. 자, 리코챔 먼저.
자, 가운데 몸통이요. 하나, 둘, 셋.
Air quality acceptable.
아, 디지 때리면 안 되겠다. 저 안 때릴게요, 디지. 자, 리코체 화이팅. 한 번 더 바꿔요.
꼬리.
해도님 앞으로 이동해야겠다.
하나, 둘, 셋. 리코쳇 죽여요.
잡을 수 있나?
Acceptable.
못 잡을 것 같은데.
안 돼요? 될 것 같은데? 한 명
아, 되겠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딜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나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에이스요. 에이스 모아놓으세요.
확인, 확인.
안 들어간다. 딜 안 들어간다.
이번에 뭔가 이게 오류가 있나봐요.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아, 내가 어그리야, 왜.
Toxicity at critical levels.
아니면 두 번째 깠을 때 잡았어요.
에이스.
바뀌어요.
이거 두 번째 가스 잡아야 되나?
에이스 한 번 더.
진짜 잘 뜬다. 뭐, 뭐, 이 사람 뭐야?
어, 도착이요.
로또 한번 해보시죠.
로또는 돈만 버렸어요.
하긴. <laughs> 오케이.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진짜 잘 뜬다. 진짜 잘 뜬다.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인정한다, 진짜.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그때 옷 들고 왔을 때 진짜 저 완전 상처받았어요. 에이스 다 갈아버리려 그랬거든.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지금 팔 분. 오케이, 괜찮은 것 같은 시간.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이번에는 섀도우님이 앞으로 가요.
에?
제가 뒤로, 뒤로 가서 스나질 합니다.
Hostile radio intercepted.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아싸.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들어가지 말고.
<laughs> 안 들어가.
들어가면 안 했어요. <laughs>
안 들어가. <laughs> 이 양반.
확인, 확인.
내가 지금 타임 어택 아니면 들어가겠지. 타임 어택이면 안 들어가요.
<laughs>
근데 요새 레아님은 뭐 하세요?
양심이라도 있지.
레아님이요?
모르겠어.
예.
아, 아까 전에 요즘 롤 하시는 것 같던데?
접으셨나? 롤?
응?
롤 망겜.
<laughs>
어, 하다 성질 다 버려가지고.
롤 출시하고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난.
저 옛날에 많이 했죠.
성격 버리기 딱 좋은 게임이야. 아.
<laughs>
제가 나와요, 조심.
어, 잘 들었다.
제, 제 방어구 없는데 오른쪽 K.
돌, 롤토체스. 음, 어, 이거 재밌어 보이던데. 해보고 싶은데. 게임을 배워야 되니까. <laughs>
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후방 아직 안 끝났다.
앞에 앞에. 나 살리지 말고 죽- 죽이면 돼요.
오케이.
여기 여기 뒤에 뒤에 한 마리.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제가 롤을 접게 된 것 중에 계기 중에 하나가 제 서폿이었거든요. 이즈원들이었는데 자긴 여자를 안 때린다고 럭스를 안 때리더라고. 아, 내가 그거 보고는 야, 이거 진짜 나 정신병 걸리겠다 싶다.
질겜러네. <laughs>
워낙 인, 그 게임하는 인원들이 많으니까.
그렇지.
아, 자기가 무슨 쌍디인 줄 알아.
Autonomous security systems activating.
아닌데.
That sounds bad.
맨 처음에 루시 한번 때릴게요.
음, 맞아요. 또 체스 같은 건 또 머리 쓰는 게임이니까.
오마. 하이브 하이브. 루시 때려 루시. 루시 때려 루시. 나이스.
루시 때려야 돼요.
맞췄고.
어, 레알
상모.
상모, 레알 상모.
오늘이 와요. 오, 살았다.
Massive overcharge detected.
어디 죽여보죠? 네.
Massive overcharge detected. Critical overcharge detected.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일 분 걸린 것
음, 아까보다 늦었어요, 근데.
음.
아까 여기 지나갈 때 십 분 사십 초, 십 분 이십 초였는데. 지금 십일 분 사십 초.
Anticipate full combat readiness in T minus sixty seconds.
자, 바로 이동, 내부조 이동. 자, 가는 거, 가시는 거 보고, 내부조 가시는 거 보고 바로 카운트 드릴게요. 올라가는 거 보고.
어?
Vehicle designation D D P five two Razorback confirmed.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에이스요.
안 말아도 돼요.
자, 삼 번.
아, 지금 안 말아도
삼 번 빠르게 이동.
습관이야.
자, 들어갑니다.
아, 왜
내부조 삼, 이, 일, 고고.
감사합니다.
자, 이번 한번 사냄 깔끔하게 한번 해봅시다.
<laughs>
두 번째 보통 때 뒤에 것도
팔십 퍼센트 석궁 수류탄 준비.
아, 나 진짜. 어, 진짜.
석궁 넣고
넣었어요.
쓰고. 어우, 석궁에서 총 바꾸는 거 너무 느려. 아.
아, 제발 나 치지 마.
완전 딸피. 우와, 진짜
어, 뭐야.
첫 번째 피하고 두 번째 피하면서 안으로.
<laughs> 야, 지금 디디님 혼자 쌌는데 반피 까진 거예요?
개센데?
어, 그런 거 같은데요?
그러니까.
같습니다만.
아, 쏘셨다고.
어, 이게?
<laughs>
유탄병 소리 들려요. 조심하세요. 튕겨나가지 않게. 팔십 퍼센트 석궁 수류탄 준비.
돼지 나올, 돼지 나올 타이밍 됐어요.
음.
석궁 넣고.
칠 분. 오케이.
넣었습니다.
돼지 나올 때 됐는데?
그러게요.
버그인가?
이거
아마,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곧.
내부조 하나 있어야겠는데?
음, 뒤쪽에 있어요.
한 대만 쏘고 갈게요.
나왔네.
이 번.
이번에 나왔네.
이 번, 이 번.
이 번
머리 한 대 맞춰놨어요.
Thank you. 잡았어요.
잡았어요.
드론 잡으시고
내부조에 안 들어갔어요. 내부조. 아, 들어갔네.
이제 들어와, 이제.
아, 이제 들어갔네.
두 번째 피하고 두 번째 피하면서 안으로.
들어, 안으로, 안으로.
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들어갔나? 들어갔나요?
박테리아님 미안해요. 아, 나 커브를 못 쳐주겠어.
십 퍼센트 조심. 사십, 오십 퍼센트,
나 죽어요. 살려줘요, 디디님. 오케이. <laughs>
육십 퍼센트, 팔십. 석궁 수류탄 준비해주세요. 석궁 넣고
넣었습니다.
와, 죽을 뻔했다.
이번에 디, 이번에 오버딜. 무조건 오버딜. 해봅시다, 이번에. 깨면 돼요.
와라 에이스.
들어.
에이스 에이트. 나 안 떴어, 에이스 에이트.
나도 안 떴는데.
에이스 에이트 떠야 돼.
에이스.
하나, 둘, 빵! 아, <laughs>
예, 아.
아까비
너무 빨리 깠어, 너무 빨리 깠어. 죄송해요.
들어가요.
나 죽었는데? 일 번, 일 번 봐줘야 되는데? 커버님한테 붙을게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햄버거 한 번 넣을 거, 아, 이번에 깼으면 햄버거 안 보고 들어가는 건데.
이 번 있구나.
네. 너무 급했다, 내가. 저 일단 이동 안 할게요.
일 번 햄버거.
하긴, 일 번 잘 깰게요.
삼 번.
한 번, 한 번 도와주셔야 돼요.
한 번 도와주면 돼. 한 번 도와주면 돼. 깼어, 깼어. 에이스 있어.
아.
오른쪽 좀만 때려주세요.
오른쪽 거의 딸피.
오른쪽 좀만.
상계 상계 상계.
오케이.
각자 번호.
아까보다 조금 더 오래 걸렸다. 아, 마지막에 그때 오버딜만 들어왔어도.
사 번. 방님 어디, 어디 갔어?
박님, 사 번 끼셔야 돼.
자기 번호, 자기 번호 있어. 거기 누구 있는데?
이 번.
제가 일 번으로 갑니다. 일 번 부쉈나?
네, 제가 삼 번 갈게요.
아니요, 일 번 아직 불 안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삼 번.
삼 번.
어, 십육 분 될 것인가? 애매한데 시간이 지금? 뒤에 이거 너무 오래 걸려, 이 시간이.
삼 번 컷.
빨리 와라.
어, 끝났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Incredible work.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Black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Tusk's experimental weaponry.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십육 분 사고 있.